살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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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용히 들리지 않게 쉬쉬쉬 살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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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용히 들리지 않게 쉬쉬쉬 한 발짝 두 발짝 두근두근 두근두근 쿵쿵쿵 한 발짝 두 발짝 두근두근 두근두근 쿵쿵쿵. 쉿, 아무도 없지? <laughs> 내가 사과를 다 먹어 1등도 하고 모두가 부러워하는 동물이 될 테야. 친구들, 내가 사과를 다 따먹어도 되겠지? 안 돼. 뭐라고? 잘 안 들리는데. 안 되기는 뭐가 안 돼? 내가 다 먹어야지. 아, 아무도 못 들었겠지? 으아, 잘 먹었다.
무슨 소리가 들린 것 같은데 누가 있나? 친구들, 여기 누구 있었나요? 친구들도 못 봤어요? 내가 잘못 들었나? 아, 졸려.
들킬 뻔했네. 얘들아, 내가 여기 온 거 비밀? 시. 빨리 가야겠다. 아야!